되었습니다. 2040년을 목표로 청도군의 핵심 가치와 미래 비전을 도출하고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하여 농업, 문화, 예술, 관광, 교육 등 8개의 부문별 발전계획 수립을 1년 8개월에 걸쳐 경북연구원과 함께 수행하였습니다. 23년 10월에 경북연구원과 계약을 하고 23명의 TF팀을 구성 운영하였습니다. 24년 1월에서 2월까지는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 9개 읍면을 순회하면서 간담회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24년 3월 분야별 외부 전문가 20여 명을 모시고 청도군의 가치와 발전 방향에 대한 워크숍과 24년 4월 50여 명의 국민들과도 워크숍을 실시하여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24년 9월까지는 9개 읍면 2차 간담회를 실시하고 청소년들이 바라는 청도의 미래상에 대하여 관내 중고등학생 45명을 대상으로 한 미래세대 워크숍과 24년 10월에는 청도군의회와 간담회를 개최하였습니다.